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하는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자친구 때문에 고민 중인 한 남성의 상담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사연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친구와 CC인 26살 대학생입니다. 최근에 여자친구와 다툰 일 때문에 궁금증이 생겨서 이렇게 메일을 드려요. 다름 아닌 과제물 때문이었는데요. 하루는 여자친구가 늦잠을 자는 바람에 아침 강의에 빠졌대요. 중요한 과제물을 제출해야 하는 시간이었는데 다행히 같이 수업을 듣는 친한 남자 동기에게 부탁을 해서 문서 파일을 이메일로 보내 대신 제출해줬다고 하는데요. 여기까지 저도 고마운 일이네, 다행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생겼어요. 여자친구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과하게 고마워하는 것 같아서요. 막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지 고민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음료수 하나 사주고 고맙다고 얘기해 했더니 그 정도로는 안 된다고 굳이 밥까지 사주겠다면서 따로 저녁 약속까지 잡았더라고요. 물론 고마운 건 맞지만 그냥 친한 친구 사이에 충분히 해줄 만한 일이고 그럼 고맙다고 말만 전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이해가 잘 안 돼서 무슨 그런 걸로 저녁까지 사주냐라고 묻다가 나 의심해? 까지 가서 결국 다투게 되었습니다. 이런 생각 차이 왜 나는 걸까요? 그냥 제 질투가 너무 심한 걸까요? 고마워의 차이. 아마 친구들에게 이런 고민 상담을 하면 보통 두 가지 반응이 나올 겁니다. 야, 뭐 그렇게 질투가 심하냐? 그 남자 네 여자친구에게 관심 있는 거 아니야? 결국 질투와 믿음의 문제라는 거죠. 하지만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건 질투의 문제이기 앞서 고마움에 대한 남녀의 생각 차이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다. 인천대학교 김효창 교수 연구에 따르면 성별에 따라 고마움을 느끼는 정도와 그 보답 방식이 크게 다르다고 합니다. 김 교수는 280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한 가지 가상의 상황을 제시해줬습니다. 급하게 수업 과제를 해야 하는데 잘 모르는 부분이 많아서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친구는 바쁜데도 나를 도와주었다.
질문자의 여자친구가 겪은 상황과 꽤 비슷하죠. 김 교수는 이런 가상의 고마운 상황에서 남자와 여자가 얼마나 고마움을 느끼고 또 어떻게 보답하려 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자, 어떻게 보답하시겠어요? 그러자 굉장히 눈에 띄는 차이가 나타났죠. 남자들은 대부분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거나 고마워 정도의 단순한 표현으로 보답하겠다고 하는 반면에 여자들은 남자보다 34%나 더 큰 고마움을 느끼고 훨씬 더 다양한 표현, 예를 들면 인사, 웃음, 애교, 장난치기, 선물, 밥사기 등등으로 통해 보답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질문자님과 질문자님의 여자친구의 생각 차이와 정확히 맞아떨어지죠. 대체 왜 남녀 사이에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김 교수는 두 가지 이유로 설명합니다. 우선 첫 번째, 도움에 대한 생각 차이. 남자와 여자는 도움을 받고 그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일을 각기 다르게 받아들인다고 해요. 여성의 경우 상대가 나에게 도움을 주는 건 상대가 나와 좀 더 친해지고 싶어서 하는 유익한 일로 먼저 이해되지만 남자의 경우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약하다는 증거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자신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내가 못나서 도움을 받는다고 자책하는 거죠. 그러니 애초에 여자들은 이런 도움에 훨씬 적극적으로 고마움을 표현하는 반면 남자들은 고마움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 이유, 감정 표현이 익숙하지 않아. 남자는 평생 3번 눈물을 흘린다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 사회가 남자들로 하여금 슬픔, 기쁨 같은 감정을 표현하는 일에 얼마나 접근하기 어렵게 만들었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예요. 자기 감정을 너무 많이 표현한 남자는 남자답지 못하는 인식이 있는 거죠. 사실 불쌍한 일이죠. 감정 표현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고마워 라고 말하면 야, 뭐 남자끼리 무슨 됐어 라고 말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남자들보다 자기 감정을 훨씬 더 강렬하게 경험하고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편이라고 해요. 고마움도 일종의 감정이죠. 때문에 감정 표현에 자유로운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고마움을 더 많이 느끼고 보답도 훨씬 더 크게 하는 겁니다. 다름을 인정하기. 아마 두 분의 다툼은 이런 차이에서 생겨났을 거예요. 질문자님이 생각하기엔 뭐 고맙네 정도지만 여자친구에겐 와 너무 고마운걸? 일 수 있거든요. 질문자님이 질투가 너무 심한 것도 아니고 여자친구분이 너무 과하게 고마움을 표현한 것도 아니에요. 고마움과 보답에 대한 생각이 애초에 다를 뿐인 거죠. 그러니 지금 필요한 건 그 다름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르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많은 싸움이 사라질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남자 여자분들도 훗날 비슷한 이런 일을 겪게 되었을 때 그 다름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가진 차이점이 무엇인지 공유하는 대화만 잘 이루어져도 이런 문제가 단순히 질투가 많다나 믿음이 부족하다는 결론으로 빠져서 싸우거나 더 나아가 이별이 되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헤어질 운명인가 봐. 새해를 맞아 용하다는 타로집에서 커플 운세를 본 A양과 남친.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서로 양보하지 않으면 올해 이별할 수 있습니다. 돈 쓰고 우울한 이야기만 듣고 말았는데요. 우리 궁합이 안 좋은가 봐. 남친과 헤어질 운명인지 심각한 고민에 빠진 A양. 어떻게 위로할 방법이 없을까요? LA 보훈병원의 포로 교수님은 이 결과를 100% 믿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를 증명하기 위해서 교수님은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어요. 먼저 학생들을 모아서 성격 검사를 진행한 다음 결과지를 나눠줬죠. 하지만 여기엔 비밀이 숨겨져 있었어요. 바로 모든 학생들에게 똑같은 결과지를 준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때로 자신의 결정에 확신을 갖지 못합니다. 등등. 교수님은 당시 유행하던 별자리 운세의 결과를 짜집기 한 뒤 모두에게 나눠줬어요. 그리고 학생들에게 실제 성격과 얼마나 비슷한지 물어봤죠. 과연 학생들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놀랍게도 88%의 학생들이 자신의 성격과 결과가 정확히 일치한다고 답했습니다. 가짜 결과를 받았는데도 말이죠. 포로 교수님에 따르면 사람들은 누구에게나 해당하는 일반적인 얘기를 들었을 때 내 얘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쉽대요. 특히 애매한 표현이 많을수록 그렇다고 하는데요. 가끔, 종종, 대부분 등등 아마 이런 단어가 포함된 말을 들으면 나도 가끔 그럴 때가 있지 하며 고개를 끄덕인다는 거죠. 사실 인정받고 싶은 욕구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고 인생의 모든 결정을 확신한 사람은 없잖아요. 누구나 공감하는 내용인데 학생들은 나만의 특별한 성격이라고 철석같이 믿어버린 거예요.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포로 교수는 이렇게 뻔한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해요. 나라는 사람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주지 않기 때문인데요. 혈액형이나 별자리, 띠별 운세도 마찬가지랍니다. 냉정함을 잃지 마라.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한다 등등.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조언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또 유명한 사람이나 신내림을 받은 용한 사람이라 해도 너무 믿을 필요도 없어요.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면 별 영양가 없는 소리에도 왠지 믿음직해 보이거든요. 실험에 참가한 학생들도 존경하는 교수님이 검사했으니까 의심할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A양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타로집에서 들은 말들 사실 모든 커플들에게 필요한 조언들이거든요. 우리 커플만의 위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서로 노력해서 더 잘 만나면 되죠. 운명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랍니다.
지금까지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하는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